안녕하세요. 십오 조 조장 박호임 사모입니다. <laughs> 저희 사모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오늘 우리 발표인데 어, 다 이런 일 있어요, 저런 일 있어요 그러면서 다 그냥 빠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어떡하지? 사실 걱정이 많았습니다. 근데 우리 사모님이 음, 시간을 아주 많이 사용해 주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이제 전도를 계속했어요. 지금 뭐 오, 육 년 된 것 같은데 매일매일 현장에 나가서 전도하고 뭐 어떤 때는 맹숭맹숭하게 나갈 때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전도 현장에 나가면 하나님이 기쁨을 주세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 믿고 행복하세요 이렇게 하면 항상 저한테 다시 질문을 해요. 너는 예수님 믿는데 행복하냐? 그러면은 어, 맞아요. 이 자리가 너무 행복한 자리예요. 이렇게 대답하면서 그 현장에 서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도 이제 막 이천 일이 넘고 막 이러면서 매일매일 꾸준히 전도를 하는데 어, 때로는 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어, 이, 뭐, 뭐 어떤 변화가 있는 거지? 하나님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 거지? 가끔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연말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아, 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그런 마음이 이렇게 한 번씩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그래, 잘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 대답을 들었냐면은 제가 이렇게 전도를 하던 그 할머니가 계세요. 코로나 전에 예수님 믿었 교회를 다녔다고 하는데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깊은 믿음이 없으니까 코로나 끝났는데도 교회를 안 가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만날 때마다 이제 오시라고 교회 앞으로 지나가시면 끌어당기면서 예배하고 가시자고 그래도 늘 거부를 하고 그러시는 분이 어, 지지난주에 굉장히 추웠잖아요. 갑자기 막 추워지기, 어, 추워지기 시작한 그 주간에 그 전 금요일에 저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꼭 오세요. 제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이제 제일로 추워진 그 주일에 할머니가 막 따님하고 같이 오시는 거예요. 교회 앞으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추운 날 오셨어요? 그랬더니 아, 추운데 나와서 기다릴까 봐 왔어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모습이 얼마나 예쁘고 감사한지, 아, 그 할머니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래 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를 제가 들을 수 있었고요.
또 얼마 전에 하나님께서 저한테 엄청 엄청 비싼 패딩을 <laughs> 선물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저한테 이게 올 이유도 하나도 없고 정말 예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거였는데 어, 주시는 걸 보면서 아, 이거 선물해 주시는구나. 그냥 잘하고 있다, 열심히 해 하는 하나님의 격려로 받아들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가 이번 성탄절을 이렇게 보내면서 그러니까 성탄의 기쁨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누고 싶고 즐거운 성탄절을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성탄 주일 그 아침에 저희 성도님이 갑자기 어, 소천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날 예수님 생일을 맞이해서 기쁘게 축제를 해야 되는 그날 아침에 성도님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셔서 저희들이 참 막 마음이 엄청 복잡하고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오후에 제가 그 이 부 행사 엠씨를 맡았었는데 어떻게 즐겁게 행사를 치르지? 그래서 고민이 참 많았었는데 그래도 예수님의 생일이 우선이지. 그래서 참 그래도 그냥 즐겁게 어, 행사를 마치고 그리고 이제 장례를 치렀거든요. 이렇게 이런 과정을 겪-, 겪으면서 제가 어, 성탄절에는 우리 청년들하고 밖에 나가서 성탄의 그 기쁨을 이렇게 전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서 이제 그 청년들한테 준비를 하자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장례식이 있고 좀 슬픈 일이 있어도 그날은 예수님 태어난 날이시고 우리 동네는 좀 외져서 그런지 동네 어디를 봐도 성탄절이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트리가 돼서 나가서 성탄을 전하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막 머리띠 하고 막 애들이 사슴까지 들고 나가고 막 이래서 밖에 나가서 찬양 틀어놓고 열심히 성탄의 기쁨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두 마음이 있었어요. 한쪽으로는 슬픈 마음도 있었고 한쪽으로는 또 예수님을 기뻐해야 되는 마음도 있었지만 또 그 시간에는 그 시간 나름대로 예수님의 나심을 축하하면서 청년들과 함께 그렇게 즐겁게 전할 수 있게 하셨던 것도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시간 십오 분까지라니까 우리 앞에 사모님이 막 목사님 자랑 많이 하고 가셨는데 제가 여기 서서 우리 목사님 자랑 안 하면은 우리 목사님 서운하실까 봐 <laughs> 저도 한 말씀 드릴게요. 어, 몇 주 전에 저희 교회에 이렇게, 어, 잘 차려입고 이제 예배 마치고 오신 것 같은 분이 방, 두 분이 방문을 하셨어요. 부부가.
근데 이제 그분하고 이제 같이 대화를 나누었는데 어쨌든 사정이 있어서 교회를 이제 옮겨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 어, 우리 교회 주보를 좀 갖고 가고 싶어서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주변에 여러 가지 여러 교회 몇 개 교회들을 이제 선택을 해서 주보를 이렇게 가지고 가려고 예정을 했는데 우리 교회에 오신 이유가 우리 목사님이 매일매일 앞에서 그 피켓 들고 전도하시거든요. 교회 앞에서 음악 틀어놓고 저 교회 주보는 꼭 갖고 와야 된다. <laughs> 아들이 그렇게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 저 교회 목사님 날마다 전도하시니까 저 교회는 꼭 가봐야 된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방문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목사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갔는데 뭐 어, 결정은 하나님이 인도하심 따라 하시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교회가 매일매일 이렇게 나와서 전도하고 또 목사님이 그 자리를 지키면서 저희들보다 나중에 하셨어도 선물을 엄청 받아요. 어제도 자랑하시더라고요. 이만 원 받으셨다고. <laughs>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많이 받으시면서 열심히 전도하고 계시는 것도 참 감사하고 소망입니다. 그래서 너무 저희가 이렇게 예심을 만나서 전도할 수 있는 교회가 된 것이 참 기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